축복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 삼월 대한민국은 역사상 가장 규모가 크고 치명적인 산불을 겪었습니다. 이 산불은 여의도의 약 스물세 배에 달하는 산림을 소실시켰습니다. 사망자 수는 이십육 명, 부상자는 일흔여덟 명에 달했습니다. 산불은 경남 산청에서 시작되어 경북 의성, 울산, 울주, 경남, 김해 등으로 확산되었습니다. 산불은 모든 것을 삼켜버렸습니다. 국립산림과 산림과학원은 산림 형태를 다시 갖추는데 최소 삼십 년, 그리고 산림 영양분이 완전히 회복되려면 길게는 천 년이 넘게 걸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산불은 시간까지 삼켜버렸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다시금 한 가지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비의 소중함이었습니다. 그동안 너무나도 당연하게 여겼던 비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를 절실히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이 세상에서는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이 많습니다. 햇빛과 비, 바람과 계절, 날마다 반복되는 것 같지만 조금만 균형이 깨져도 생태계는 무너집니다. 그뿐입니까? 부모님의 사랑, 가족의 존재는 항상 곁에 있어서 당연하게 여길지 몰라도 잃고 나면 빈자리가 큽니다. 건강은 어떻습니까? 평소에는 인식조차 못하다가 아프면 비로소 아, 멀쩡했던 하루가 얼마나 귀한지를 깨닫습니다. 세상에 당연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연이 준 혜택도 부모님의 사랑도 우리가 일상 속에서 별 생각 없이 누리는 것들조차도 사실은 누군가의 희생과 수고 덕분이었습니다. 당연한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신앙생활 할 때에는 당연한 것들이 존재합니다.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기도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성도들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이것들은 신앙생활에 있어서 당연한 것들입니다. 그 밖에 또 무엇이 있을까요? 신앙생활을 할 때 당연하게 생각해야 할 것이 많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모세는 시내산에서 사십 일간 머무릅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산 위에 올랐으며 모세가 사십 일 사십 야를 산에 있으니라. 모세는 시내산 정상까지 올라갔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율법과 성막에 관한 아주 구체적인 지침을 받았습니다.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 제사장들의 임직 절차에 대해 받았습니다. 그 내용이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서 삼십일 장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출애굽기 이십사 장을 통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뭘 맺었다 했죠? 언약, 계약이 맺어졌음을 살펴보았습니다. 모세는 이른 아침 일어나서 제단을 쌓았습니다. 열두 기둥을 세웁니다. 청년들 통하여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합니다. 모세는 피를 가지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반은 그릇에 담아둡니다. 언약서를 읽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화답합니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마지막으로 모세는 나머지 그 피를 백성에게 뿌리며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라고 선포합니다. 제단과 이스라엘 백성에게 피를 뿌린 것은 그 언약의 피의 맹세입니다. 즉 생명을 걸고 하는 맹세임을 확인하는 것이죠. 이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은 언약을 수행하기 위해서 그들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머무르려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머물기 위해서는 만남의 장소가 필요했습니다. 그곳이 바로 어디입니까? 성막이었습니다. 성막은 히브리어로 미시칸입니다. 거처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성막은 번제단, 물두멍, 멍, 회막 이런 망라하는 전체 건물을 의미합니다. 회막은 떡상, 등잔대, 분향단이 있는 성소와 언약궤가 놓여있는 지성소를 말합니다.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에서 성막은 뭐라고 표현합니까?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다. 성소는 하나님과 만나는 장소입니다. 성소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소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거한다라는 단어입니다. 거한다고 한다는 것은 정착하다, 거주하다, 머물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소에 정착하여 거주하시며 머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눈으로 볼 수 있는 장소, 성막을 허락하셨던 거죠. 하나님은 장소의 구애를 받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안 계시는 곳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성소, 즉 성막에만 계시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나 계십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내가 거할 성소를 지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어떤 뜻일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내가 너희들과 함께 할게 라는 것을 보여주시겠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거하실 장소가 따로 필요하지 않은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성소를, 성막을 짓게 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성막에 담긴 의미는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이 어떤 뜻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라는 뜻입니다. 성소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장소입니다.
그래, 내가 너희와 함께 할게. 성막을 볼 때마다 기억해. 하나님이 우리의 눈높이에 맞춰서 큰 은혜를 베푸셨던 거죠. 어떤 사람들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이 자기 곁에 계시지 않다고 여길 때가 있습니다. 영혼의 어두운 밤이 찾아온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하나님이 굉장히 멀리 계신 것처럼 느낍니다. 하나님 과연 계신가? 하나님께서 왜 침묵하고 계시지? 여러분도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아마 지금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지 않은 것 같아라고 생각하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영혼의 어두운 밤이 언제 찾아옵니까? 고난과 아픔이 찾아올 때 우리는 그 영혼의 어두움, 하나님의 부재를 느낍니다. 병이 들어 아플 때, 물질의 어려움을 겪을 때, 관계가 깨져서 마음이 무너질 때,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으로 감당하기 힘든 상황에 빠졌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하나님, 왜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어디에 계십니까? 간절히 기도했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거나 상황이 더 나빠질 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곁에 계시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느낍니다. 또 우리는 언제 하나님의 부재를 느낍니까? 죄에 빠졌을 때입니다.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흐리게 만듭니다. 죄책감이 우리의 마음을 가려서 하나님이 멀게 느껴집니다. 그 죄가 우리의 눈을 가리고 우리의 마음을 가려 하나님을 제대로 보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또 우리는 언제 하나님의 부재를 느낍니다, 느낍니까? 바쁜 일상과 반복된 피로 때문에 하나님을 느낄 여유조차도 없을 때입니다. 바쁜 것, 어떤 분들은 좋다고 말씀, 긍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바빠서 하나님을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바쁘다면 그건 문제가 있다는 거죠. 너무너무 피곤해서 피로가 쌓이고 쌓여서 성경 말씀 한 절 그것조차도 볼 수 없다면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닙니까? 그러나 중요한 진리는 여러분이 어떻게 느끼셨든 간에 하나님은 결코 우리 곁을 떠나지 않습니다.
느끼지 못해도 하나님은 항상 계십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뭐라고요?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아멘입니까? 우리 삶에 일어난 일 중에 당연한 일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인 거죠. 이 진리 위에 우리의 삶을 세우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이 진리 위에 우리의 삶을 올려놓는 것입니다. 이 진리 위에 우리의 삶이 세워지면 우리는 삶 속에서 일어나는 갖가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에 대해 더 이상 염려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불확실한 미래 앞에서도, 삶의 위기 속에서도 난 결코 혼자가 아니야 라는 진리는 우리 삶의 평안의 근거가 되는 거죠. 보이지 않고 힘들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걱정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진리는 우리에게 당연하게 여길 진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지금도 함께 하시고 교회를 떠나서 함께 하시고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느낌에 맡기지 마시고, 느낌은 부정확할 때가 있습니다. 느낌에 맡기지 마시고 진리 위에 여러분의 신앙을 세우시는 우리 사랑하는 고흥서부교회 청년들과 성도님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다음으로 하나님은 성막 건설을 위해서 필요한 물품을 어떻게 마련할지를 모세에게 가르쳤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 절에서 칠 절은 성막을 건설하는 데 필요한 예물의 항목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하여 예물을 가져오게 하십니다. 예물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테루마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바치기 위해 들어 올려진 헌물을 뜻합니다. 성막 건설을 위해 필요한 예물의 종류는 다양했습니다. 금, 은, 녹, 청색, 자색, 홍색 실, 가는 베실과 염소털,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 해달의 가죽, 조각목, 등유와 관유에 든 향료와 분향할 향을 만들 향품, 호마노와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 등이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말씀 이 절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죠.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뭐라고 말씀합니까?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예물을 바치는 자의 마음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오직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바치는 것들만 받도록 하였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 이것을 히브리어 원문으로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자발적으로 내는 자. 자발적으로 내는 자입니다. 성소에는 오직 자원하는 심령으로 낸 것들만 사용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성막 건설을 위해 필요한 예물은 자발적인 마음으로 드려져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드려야 하는지 말씀하지 않으셨죠. 얼마나 드려야 하는지도 규정하지 않았습니다. 예물을 드리는 것은 재량과 아량에 맡겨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드리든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인색하거나 주저함 없이 어떻게 해요? 자발적으로 드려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마땅히 그렇게 해야만 할 이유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왜 자발적으로 드려야만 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유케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애굽인들의 전리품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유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애굽인들로부터 필요한 물품을 빌릴 것을 가르쳐 주었던 것이죠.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얻은 부는 누구로부터 얻은 것이라고요? 하나님으로부터 얻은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들이 가진 것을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는 것은 뭐라고요? 당연한 일로 생각해야만 했습니다. 지어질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유익과 안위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필요해서 만드셨을까요? 야, 이 성막 내가 필요하니까 내가 만들게. 그러셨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성막을 친히 만들라고 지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을 건축하는 데 드는 비용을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색해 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으로부터 오는 그 특권을 누릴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하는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이 믿음의 고백은 우리 삶의 방향 전체를 바꿉니다. 이 고백은 오히려 우리의 삶을 더욱더 풍성케 합니다. 우리가 가진 것이 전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면 그 물질을 우상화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물질을 청지기의 마음으로 사용합니다. 청지기의 마음이란 어떤 마음입니까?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마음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 주어진 물질은 내 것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뭐라고요? 맡겨진 것이라고 생각해야 하고 그렇게 사용해야 합니다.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진 것이라고 말씀하는 거죠. 물질을 맡겨진 것이라고 여기면 우리는 탐욕과 집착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통장 잔고가 얼마나 되지? 내가 얼마나 가졌지? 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것을 내가 어떻게 사용하고 있지? 그게 더 중요한 기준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재정에 관련된 모든 것에 책임감 있는 태도를 갖게 됩니다. 내가 벌어 내가 쓰는 건데 무슨 상관이여가 아니라 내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맡겨주신 것이기 때문에 책임감을 가지고 그런 마음으로 재정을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변화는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그 고백으로 누구를 더욱 신뢰하게 되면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게 됩니다. 우리 삶의 공급자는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신다는 신뢰가 있게 되죠. 그래, 그때 정말 부족했는데 아, 되돌아보니까 하나님께서 채워주셨지. 내가 정말 어려움 가운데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드렸더니 맞아, 하나님께서 채워주셨지.
어떤 어려움 앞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우리에게도 물질 앞에서 이러한 청지기의 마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당연한 일로 여겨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 구 절 말씀입니다. 무릇 네가 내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성막은 함부로 지을 수 없었습니다. 내 생각은 이러하니까 여긴 이렇게 해주세요. 내가 보기에 여기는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성막은 함부로 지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양식대로 지어야 했습니다. 예쁘게 만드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만 한 이유는 언약으로 맺어진 관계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시내산에서의 하나님과의 언약을 통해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기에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은 소유된 백성으로 마땅한 일이었던 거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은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왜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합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죄에서 구원받았기 때문입니다. 이 구원의 은혜는 우리에게 값없이 주어졌습니다. 돈 주고 사신 분 계십니까? 전혀요. 값없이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지만 결코 값싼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은혜에 대한 우리의 당연한 반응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만 할까요? 또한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 가장 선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죄악된 길로 인도하신 거 보셨습니까? 야, 이 길로 가봐. 갔는데 어? 하나님 이게 뭡니까? 라고 한 적 있어요? 아니죠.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결코 죄악된 길로 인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여러분들 이미 경험하셨고 지금도 경험하고 있습니다. 부모된 자로서 자식들에게 야, 이 길로 가면 낭떠러지야 할 부모가 누가 있겠습니까? 전혀 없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은 결국 복된 삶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있습니까? 하나님, 이번에 이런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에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업장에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묻고 있습니까? 바쁘다고, 귀찮다고 하나님의 뜻을 묻기보다 여러분의 생각과 의지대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리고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을 정말 기쁨으로 여기고 있습니까? 그냥 마지못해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자신의 삶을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있다면 돌아서기를 바랍니다. 다시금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신앙생활 할 때에는 당연한 것들이 존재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입니다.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성도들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 임마누엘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는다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예물을 드릴 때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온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 또한 맡기셨음을 믿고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으로 당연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복된 삶이 예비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당연히 해야 할 것들을 붙드시길 바랍니다. 다른 것보다도 먼저 붙드시길 바랍니다. 당연히 해야 할 것들을 붙들면 여러분은 더 풍성한 신앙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고흥서부교회 청년들과 성도님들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이 찬양들